네, 그러면 이제 스윙에서 생각해야 할 첫 번째 포인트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 때 그립의 악력이거든요. 아마추어 분들이 평소에 이 어깨의 경직감하고 팔의 힘을 빼기 위해서 어드레스 때 그립을 느슨하게 잡는 그립의 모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고, 공간이 보이는, 가까이서
네.
아.
보시면은 그립을 잡았을 때 공간이 떨어져 있는 듯한 그립을 많이 잡고 계시거든요.
그쵸.
이제 우리가 스윙을 시작하면은 클럽을 들어서 회전을 해야 되잖아요. 이 클럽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스윙이 시작됨과 동시에 그립의 악력의 변화가 생겨요.
네.
그립을 좀 단단하게 잡기 시작하면서 이제 탑에서 휘두르려고 이 순간적으로 그립을 느슨하게 잡았던 걸 순간적으로 힘을 확 주면서 그립이 힘이 들어가면서 이제 헤드가 이렇게 놀게 되는 거죠. 노는 모양도 많이 나오게 되고요.
음.
이 순간적으로 힘이 들어갈 때 팔이 쫙 펴지고 어깨에 더 힘이 들어간 채로 스윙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스윙을 하는 동안에 그립의 악력의 변화가 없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 그립을 잡을 때는 이 공간이 보이지 않도록 견고하게 잡아주셔야 하는데, 그 견고하게 잡으려고 하면은 내가 팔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제가 그립을 견고하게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네.
보통은 그립을 이 공간이 안 보이도록 경, 견고하게 잡아주세요 하면은 그립을 이렇게 세게 쥐는 듯하게 그립을 잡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세게 쥐듯이 그립을 잡으면은 팔이 쫙 펴지면서 이런 식으로 힘이
아 그쵸.
네.
들어가니까 이 손목부터 팔꿈치까지 쫙 펴지고 좀 뻣뻣해지는 듯한 느낌을 느끼게 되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그립을 견고하게 잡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왜 수건을 짤 때 이렇게 비틀어서 수건을 짜잖아요.
네.
이 비트는 동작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비트는 동작.
네, 내가 그립을 잡을 때 비틀 건데 이 양손을 모두 안쪽으로 비틀어 주는 겁니다.
음.
그립을 안쪽으로 동시에 비틀어 주는 느낌.
어.
여기서 그립을 비틀어 주는 동작. 이 상태에서 그립을 꽉 잡는 게 아니라 그립을 안쪽으로 비틀어 주는 느낌으로 견고하게 잡아주시면은 좀 더 이 관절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그러면서도 그립을 견고하게 잡았기 때문에 스윙을 하는 동안에 그립의 악력의 변화가 최대한 없이 스윙을 할 수 있게 돼요.
안쪽으로. 어. 어 이렇게 뜨는 틈을 없애서 이렇게 들어 올리더라도 갑자기 악력이 변하지 않게끔 한다는 얘기인 거죠? 애초에 잡을 때부터.
네, 그렇죠. 이제 비틀듯이 견고하게 잡아주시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생각해야 할 포인트가 두 번째인데, 왜 제가 앞서서 오른 어깨가 덤비는, 오른 어깨가 덤비면서 오른팔이 벌어지는 원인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집중을 하기는 할 건데 내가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에 집중을 해서 스윙을 고치는 느낌이 좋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집중을 할 건데 오른 다운스윙 시작 때 오른쪽 어깨와 오른 골반이 내려가면서 다운스윙이 시작된다라는 생각으로 회전을 진행할 겁니다. 탑에서 다운스윙 시작 때 오른 어깨랑 오른 골반이 내려가면서 임팩트가 나올 수 있도록. 임팩트 때 모션을 보면은 내가 임팩트 때 모션 때 오른 어깨랑 오른 골반이 왼쪽보다 더 내려가 있으면서 이
네.
맞아요.
지면에서 약간 대각선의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다운스윙이 진행이 되면서 연결해서 다시 내려갔던 어깨랑 골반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피니시 동작을 했을 때는 내 몸통이 목표 방향을 바라본 상태에서 어깨 라인과 골반 라인이 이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 맞춰진 상태에서 피니시가 잡혀 있다라는 생각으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음.
제가 이 동작을 연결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어
어.
샷.
샷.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른 어 네.
정말 똑바로 가네요. <laughs>
<laughs> 오른 어깨랑 오른 골반이 내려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좀 원활하게 빠른 회전이 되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네, 가게.
네.
네, 이 오른 어깨가 내려가면서 내려갔다, 내려가면서 스윙이 회전이 되면서 다시 올라오는 자세.
음.
그러니까 오른 어깨가 약간 반원을 그린다라는 이미지를 머릿속으로 그려주면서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음.
음.
이미 내가 오른 어깨가 덤비면서 힘선이 생겨버린 이 스윙이 몸에 배어있는 상태라면은 이거를 스윙을 할 때 내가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하려고 해도 이 동작이 나오는 게 아, 쉽지가 않아요.
음. 그쵸.
맞아요.
예, 특히나 이 다른 미스샷에 비해서 이 악성 슬라이스를 고치는 과정이 조금 더 힘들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하면서 포인트를 생각을 해서 내가 샷을 치면서 교정을 하기보다는 연습 방법을 통해서 교정하는 시간을 갖는 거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여-, 오늘 연습 방법에 필요한 도구로 공을 챙겨왔는데,
어.
음.
먼저 이 동작이 좀 몸에 익히게끔.
네, 이 동작이 몸에 익을 수 있도록 샷을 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동작을 몸에 익혀주는 과정이 더 빠르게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공은 사이즈가 조금 작지만 이것보다 더 뭐 탱탱볼만한
네.
네.
어.
야.
그만한 조금 큰 사이즈로 하셔도 괜찮아요. 이 공을 양팔에 사이에 끼운 상태에서 스윙을 할 건데, 지금은 제가 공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 팔꿈치보다 약간 밑에 쪽에 위치에 뒀지만 공 사이즈가 커지면 조금 더 위로 올라오면 됩니다.
음.
내가 공을 끼우고 그립을 잡았을 때 그립이 잡히는 정도면은 네, 그 위치에 해주시면 되고, 공을 끼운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데 공이 스윙을 하는 동안에 떨어지지 않도록 양팔 사이에 계속 유지되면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근데 풀스윙을 다 휘두르는 게 아니라 내 원래 스윙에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스윙 크기, 그리고 스피드와 힘을 똑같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를 가져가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네.
먼저 한번 쳐볼게요.
어.
네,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보시면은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구질이 제가 공을 끼운 채로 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우측으로
오케이.
음.
가거든요.
네.
맞아요.
그 우측 미스를 고치는 과정인데 이 공을 끼웠는데도 공이 우측으로 간다.
맞아요.
네, 이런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이걸, 네, 그러니까요.
보통은 포기하죠. <laughs>
이 공을 끼운 상태로 일단은 내가 이 공을 끼운 이유가 어깨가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
네.
스윙이 회전이 되는 느낌을 느끼기 위한 연습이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스윙을 가볍게 휘두르기 때문에 타이밍이 늦어지면서 공이 우측으로 가는 볼이 나오는 게 당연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공을 끼운 <laughs> 상태에서 오른 어깨와 오른 골반이 내려가면서 맞는 그 움직임을 느끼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자체는 구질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일단 어깨랑 골반이 움직이는 그 느낌을 느껴보는 게
네. 네.
네.
훨씬 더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내가 어, 이 공을 뺐는데도 오른 어깨가 덮이지 않고 덤비지 않고 어, 오른 어깨랑 내려가면서 회전의 움직임이 어, 좀 편안하다. 공에, 공이 이제 스위스팟에도 맞는 느낌이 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적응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이제는 이제 풀스윙을 해보는 거죠. 근데 풀스윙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한 번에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풀스윙을 하지만 가볍게 친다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풀스윙을 하면서도 오른 어깨랑 오른 골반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가볍게 스윙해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샤.
어.
지금 조금씩 공이 오고 있거든요.
음. 아 맞아요.
네, 오고 있어요.
네, 이 지금은 풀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의 타이밍이 조금 빨리 맞으면서 이제 점점 점점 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풀스윙을 했는데도 어, 이 움직임이 이제는 잘 나오는 것 같고 어, 공도 연습할 때보다 조금씩 펴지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이제는 좀 세게도 쳐보는 거죠. 세게도 쳐보고 또 가볍게도 쳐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몸의 움직임을 좀 새롭게 입혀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반복 연습을 해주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음.